연예인이 될 수 있는 지망생이 여길 다니고 있죠. 연예인이 될 수 있는 지망생이 여길 다니고 있죠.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대학 보이시나요? 경희대학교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경희대학교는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학종 이전부터 학종의 이제 네이밍, 그러니까 입학사정관의 네이밍이 네오 르네상스였어요. 그러니까 경희대 네오 르네상스 전형은 09년부터의 입학사정관 전형이기도 하고 이제 계속 네오 르네상스라는 이름을 유지해왔죠. 그리고 그 10년, 그러니까 올해가 이제 11년 차가 되는데 그 11년 동안에 학생들을 선발하는 방식을 이제 다듬기만 했을 뿐이지 거의 바꾸지 않은 그런 좋은 대학입니다. 저는 전형을 자주 바꾸거나 전형의 내포를 자주 바꾸는 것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학교 이 전형을 지원 학생들이 어느 정도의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런 예측 가능성의 측면에서 반드시 모집 요강을 통해서 어느 전형에 내가 지원하는 게 더 유리한지를 꼭 알아내도록 이제 우리가 모집 요강 분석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경희대학교가 이제 모집 요강의 특징이 앞에 이제 그 대학에 대한 어떤 자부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표출을 해놨는데요. 근데 이 내용들을 가지고 이따가 뒤에 설명하겠지만 4번 내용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검색하지 마시고 모집 요강에 있는 내용 중에서 내가 굉장히 인상 깊었다 하는 문구를 따서 이제 그 내용을 본인의 미래랑 엮어가지고 쓰라는 거죠. 후마니타스 칼리지 교양교육. 후마니타스 칼리지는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10년 이상 된 그런 교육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교양 교육의 목적은 세계 시민 교육하고 창의적 연구랑 실천 영역에 해당하는 독립연구 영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 후마니타스 칼리지 혹은 후마니타스라는 표현은 자소서에 제가 많이 쓰지 말라 그래요. 왜냐면 모든 애들이 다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후마니타스 칼리지를 막 듣고 싶다 이러는데 사실 그냥 교양교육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전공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좋지 남들 다 듣는 경희대 모든 애들이 듣는 후마니타스 칼리지 듣기 위해서 내가 거기 가겠다 이건 좀 별로죠. 그 다음에 이제 전공 교육과 관련해서는 사회 맞춤형 트랙을 운영하고 있다. 독립심화학습과 전환 21 학부생 연구 프로그램도 두고 있다. 그 다음에 사회진출 교육 같은 경우에는 오픈랩을 하고 있다. 재밌죠? 재미없나요? 한지 창업과 애프터플레이 런칭, 그 다음에 올빛대 창업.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이 재학하면서 창업을 한 학생들인데 여러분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경희대는 재학하면서 창업을 하도록 서포트해주고 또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겨서 이렇게 모집 요강에도 공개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아는 학생도 있네요, 여기. 창업은 참 재밌는 분야예요. 제가 입시 컨설팅 초기에는 창업 컨설팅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창업 컨설팅에서 입시 컨설팅을 넘어왔다고 봐야겠죠. 창업 컨설팅 분야는 사실 굉장히 무궁무진하고 또 여전히 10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이 들어요. 평가는 이제 더 세계 대학 평가라는 것을 했다고 하네요. 일단 좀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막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우리는 이런 애들만 뽑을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좋은 애들이라면 우린 다 뽑을 거야 약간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그 좋은 애 범위도 굉장히 열려 있어요. 호강, 그러니까 호텔 관광 분야래요. 사실 호텔 경영, 호텔 관광 이쪽은 경희대가 확실히 세긴 세요. 그래서 여기도 경영이 있지만 호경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입결이 높을 정도로 학교에서 확실히 서포트를 해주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다음에 우주 기상 탑재체 개발과 관련해서도 경희대가 확실히 영향을 발휘하고 있어서요. 유럽 한국 우주과 공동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여기도 제가 호텔 경영, 호텔 관광 많이 보냈죠. 근데 그 학생들의 특징은 내신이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말을 해보면 아, 얘가 정말 똑똑하구나, 얘가 정말 스마트하구나 이런 느낌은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뽑는 것 같아요. 내신을 뽑는 게 아니라. 자, 컨텐츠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주요 사항은 이렇게 다음과 같고, 오늘 아마 요 1편에서는 모집 단위별 입학 정원에 대해서 설명만 해도 시간이 타이트할 것 같은데, 이제 2편에서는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제출서류 안내랑 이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방법이 되게 중요하니까 아마 경희대도 3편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경희대 수원 캠퍼스가 아버지가 계신 쪽이어서 그쪽은 자주 갔는데 서울 캠퍼스는 거의 방문해보지 못했어요. 근데 경희대 서울 캠퍼스가 진짜 너무 예쁘대요. 사진으로는 그 예쁨이 담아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지원 자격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어떤 지원 자격을 요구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학생부 종합 전체가, 그러니까 이 학교는 지금 고교 연계 전형조차도 학생부 종합전형에 편제를 해놨고 원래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종합전형은 비교과가 들어가면 다 종합전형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어제 브리핑했던 경북대 중에서 좀, 아, 이거는 교과로 봐야 되는데 종합으로 돼 있다. 아, 반대였나요? 종합으로 가야 되는데 교과로 돼 있다. 이렇게 비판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은 비교과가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다 종합전형으로 봐야 된다. 그래야 학생들 입장에서 입시 결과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생긴다. 교과 전형은 아, 요 정도 컷이면 되겠구나라는 게 있지만 종합전형은 내가 몇 점을 받을지를 몰라요. 비교과에서.
보시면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예전부터 국외고를 쓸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국외고도 들어가고 특수목적고 당연히 들어가고 특성화고까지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특성화고도 되고 여기 있는 특성화 고교 졸업자 전형으로도 특성화고 학생을 쓸 수 있어요. 또한 졸업연도의 제한 같은 경우에는 고교 연계 전형만 사실상 고3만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고교 연계 전형은 독특한 게 국외고는 안 된다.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전형 요소 요약을 보면요. 학생부종합 전형의 경우에는 네오르네상스 전형, 고교연계 전형 이 두 개를 제가 이제 비교해 드릴 거고, 나머지는 이제 고른기회 전형 이렇게 나눠놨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고른기회 전형 2와 이제 특성화고교 재직자 전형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재직자 전형을 제외한 모든 전형에서 교사 추천서는 선택입니다. 다만 고교 연계 전형의 경우에는 교사 추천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 경험상으로는 그래요. 학교생활기록부가 논술우수자 전형에도 들어간다는 것과 최저학력이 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실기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크게 이쪽에 개별적으로 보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 달라가지고요. 어렵죠. 근데 사실 저는 경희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정리를 참 잘해놔서 모집 요강만 보면 따로 질문을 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모집 요강을 꼼꼼히 읽었냐 꼼꼼히 읽지 않았느냐의 차이인 거지, 모집 요강에 이미 불명확한 것들을 남기지 않고 딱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이죠. 그리고 서류평가 70, 여기서 서류평가랑 비교과를 얘기합니다. 서류평가 비교과에는 생기부 비교과와 자소서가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70, 70, 70 이렇게 들어간다. 그러니까 면접을 안 보는 게 고교연계 전형, 고른기회 전형 1, 고른기회 전형 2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면접을 보는 게 특성화고교 재직자 전형과 네오르네상스 전형이다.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것과 같습니다. 모집 인원이 변경됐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네오르네상스 전형에는 변동이 없어요. 없는데 논술우수자 전형은 지금 좀 줄이고 있죠. 그리고 실기우수자 전형도 좀 줄였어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좀 줄이면은 이쪽에다가 붙인단 말이죠. 근데 이걸 줄이고 붙인 데가 없어요. 그렇다면 재외국민 쪽으로 이 TO가 가게 될 확률이 조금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원 자격의 변경. 졸업 연도와 학력에 의한 지원 자격 제한 조항을 폐지합니다. 또한 상급 학교 조기 입학의 자격을 가진 학생들도 다 지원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죠? 고교 연계 전형은 작년에는 서류평가 60에 교과성적 40이었는데 올해 교과성적 30으로 줄이고 서류평가의 영역을 넓힙니다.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교과의 반영 비중이 줄어들면 결과적으로 합격자의 내신은 조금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비교과를 더 많이 반영해서 좀 더 내신이 조금 한 0.1 정도 아쉽더라도 비교과가 좋은 학생들을 뽑겠다라는 게 이렇게 바뀐 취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학생부종합전형의 경우에는 100에 70, 30. 그러니까 이게 제가 누누이 말하는 학종 기본형인데, 이 학종 기본형은 처음으로 거의 태두로서 운영을 해온 게 바로 경희대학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전에 이 학종 기본형을 취하고 있던 고른기의 전형 1과 2를 면접을 없애버리고 그냥 서류평가 70에 교과 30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니까 점점점 이제 면접 컨설팅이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지금 대치동에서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대치동 주변에 있는 센터들이 많이 망해서 나갔어요. 그러니까 점점 자소서 문항도 줄어들고 면접을 보는 곳도 줄어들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프리미엄 입시가 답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명의 학생에게 많은 공을 들이는 게 답이라고 생각이 들고, 여러 명의 학생을 할 수 있는 일반적인 학원의 시대는 이미 다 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입학정원 및 세부전공 살펴볼 건데요. 지금 빨간색 처리가 된 것들이 있는데 빨간색 처리가 된 게 무슨 의미인지 밑에서 한번 볼게요. 자유전공학과는 인문계열로 모집하고 계열에 상관없이 서울캠퍼스 개설학부에 한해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하네요. 자유전공 쓰시는 분들은 괜히 수원캠퍼스 건드리지 말고 서울캠퍼스 개설학부 내에서 본인이 어떤 전공을 선택할 건지를 써야겠네요. 단 의예과, 한의예과, 치의과, 약학과, 한약학과, 간호학과 및 예술계열은 제외됩니다. 이걸 갑자기 옮길 수 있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그다음에 글로벌 리더는 별표가 2개고요. 제가 이 빨간색이 뭔지 알아보자 그랬잖아요. 빨간색은 지금 모집단위 옆에 표시된 요 별표 1개 표시는 모집단위는 학과 정원 중 교육부 승인 인원 내에서 교직 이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권도과 75명인데 이 중에서 교육부가 5명에 한해서 교직 이수를 승인해줬다면 그 인원수만큼은 교직 이수가 가능하다. 이런 뜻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보시면 약학과 40명은 신입학으로 선발하지 않고 편입학으로 선발한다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약대 편입이 이제 이런 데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경희대 약대, 정확히 이제 약학 편입 쪽도 관리를 해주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문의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약과학과 졸업생에 대해서는 약사나 한약사 국가고시 응시 자격이 부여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좀 비슷하니까 써도 되겠지라고 해서 약과학과를 졸업하는 거는 좋은 접근은 아니고요. 정말 약과학을 제대로 배우고 싶어서 배운 다음에 회사로 취직을 한다던가 하는 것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전형별 모집 인원 제가 어떻게 분석하라 그랬죠? 교과의 비율이 높은 종합전형인데 이제 이 전형과 그다음에 비교과 위주의 선발을 하는 이 전형의 인원수의 비중을 과별로 비교를 해라. 그래서 국어국문학과 같은 경우에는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이게 2배인데 여기 보시면 자율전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반반이란 말이죠. 그러면 자율전공학과에서는 내부적으로 전체적인 입결 컷을 고교연계 전형 인원의 비중을 늘렸다는 것은 전체적인 입결 컷을 높게 잡겠다, 높게 되도록 선발을 하고 싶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좀 짚고 넘어가야 될 전형이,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여기 위에 없어지니까 여기 이쪽 라인 네오르네상스, 이쪽 라인이 고교연계 전형입니다.
지금 언론정보학과 굉장히 인기인데 언론정보학과를 네오르네상스 전형을 쓰기보다는 오히려 여기 있는 고교 추천 전형, 고교 연계 전형을 쓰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걸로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그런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별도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캠퍼스를 잘 보셔야 되는데 계열은 인문 이런 건 다 아시는 거니까 캠퍼스 서울 국제 이런 것들을 꼭 체크해 주셔야 되는데 좀 아쉬운 건 요 라인이 이쪽에 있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국제냐 봐야 되는데, 그리고 제가 요새 회계세무학과가 지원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라고 했죠. 근데 이거는 고민을 좀 해보시는 게, 그러니까 회계세무학과의 경쟁률이 줄어드는 건 그 학과의 미래가 전망이 좀 밝지 않게 계속 논의가 되고 있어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다 인공지능으로 대체가 가능하다든가 이런 부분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사실 그 대학에 가기만 하면 복수전공, 전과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가 경희대를 가겠다라는 생각이 확고하다면 조금 경쟁률이 낮은 회계세무학과를 공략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근데 참고로 저는 여기에 자사고 학생 5등급을 작년에 합격을 시켰는데 그 친구 되게 똑똑했어요. 확실히 자사고 학생들이 내신 5등급이어도 일반적으로 굉장히 똑똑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호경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고른기회 전형 2, 특성화고졸 재직자 전형, 논술 우수자 전형, 실기 우수자 전형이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논술 우수자 전형으로 경영학과를 37명이나 선발하니까 논술로 경영학과를 공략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나머지 학과는 다 10명 미만이고 11명이거나 해서 그렇게 매력적인 인원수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지금 빨간색으로 체크된 것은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선발한 hospitality 경영학부 호경은 호경 호텔 경영학과와 컨벤션 경영학과, 외식 경영학과가 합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hospitality 경영학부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를 15명을 선발하는데 이 조리 서비스 경영학과는 입학 후 전과나 전부할 수 없다라는 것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그 다음에 르네상스 전형과 고교연계 전형 또 일반 전형 또 다시 살펴볼 건데 기계공학과의 경우에는 고교연계 전형의 비중이 더 높죠. 그래서 실제로 나중에 입결 보면은 두 개를 다 합산해서 평균 낸 그 입결조차도 높아요. 근데 반대로 컴공과는 여기가 27명이고 여기가 14명으로 약 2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배분율을 봤을 때 컴공과는 좀 더 역량 위주, 내신이 좀 안 좋아도 역량이 좋다고 판단이 되면은 선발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관심 있어 하고 좋아하고 많이 보내는 경희대 의대와 치대와 한의대입니다. 여기는 수의대는 없어요. 그 대신 의치한과입니다. 의치한간, 의치한간. 그러니까 의대는 지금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만 55명 선발합니다. 그리고 최저도 없어요. 그리고 국외고도 지원돼요. 한의대는 자연이라고 되어 있고 30명을 네오르네상스 전형을 선발하는데요. 제가 의외로 의대 위주로 입시를 하다 보니까 의외로 경희대 한의대를 보낸 케이스가 거의 없어요. 경희대 의대, 경희대 치대, 요 두 개는 거의 1년에 합쳐서 5명, 많을 때는 7명도 보냅니다. 근데 이상하게 한의대는 저한테 안 오더라고요. 왜일까요? 네, 그리고 이제 한의대를 서포트해주는 한약학과, 약과학과도 있지만 보셨죠? 아까 약과학과 같은 경우에는 뭐 약대 시험을 뭐 나중에 칠 수 있다든가 이런 건 아니다. 전과 안 된다. 뭐 이런 거 나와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논술우수자 전형인데요. 아까 봤던 그 학과들의 논술우수자 전형과 이제 뭐 나머지 그 고른계 전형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논술우수자 전형의 경우에 지금 기계공학과 43명 선발하면 상당히 많이 선발하는 거죠. 또 많이 선발하는 게 지금 전자공학과가 있고요. 나머지는 좀 적은 편인데 제가 좋아하는 의예과가 21명이나 논술 선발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될 수 있는 지망생이 여기를 다니고 있죠. 엄청 좋아하는데. 네, 그러면 일단 1편은 여기까지 해서 정리하도록 하고요. 2편에서는 경희대의 기본적인 학종으로 불려온 레오네상스와 고교 추천 전형으로 불려온 고교 연계 전형 이 두 개를 비교하면서 2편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